불공정 자본거래 세무처리가 있는데요. 자본거래라는 거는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증자, 유상 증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유상 감자가 될 수도 있는데요. 증자, 감자, 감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익을 분여하는 주주, 이익을 유상 하나만 볼게요. 유상 증자를 하는데 액면가 유상 증자를 해. 근데 아버지가 참여를 안 해. 참여를 안 해. 근데 또는 그게 아버지 법인이 될 수도 있고 아버지 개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쉬운 거부터 하게 되면은 회사 가치가, 기업 가치가 시가, 주식 가치가 50만 원인데 액면가 5천 원으로 유상증자해요. 지분율대로 균등으로 하게 되면 가능하죠. 액면가 유상증자가. 가능하다고 하면은 아버지 개인은 액면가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지 않아. 그럼 아버지는 가만히 있어갖고 그 50만 원짜리 주식을 그냥 5천 원에 희석이 되는 거죠. 다른 주식이 들어옴으로써. 그러면은 아버지는 손해 본 거는 없죠, 지금. 손해 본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서 그냥 손해를 본 거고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득을 받겠죠. 누구죠? 개인주주 아들. 가만히 앉아갖고 50만 원짜리 주식을 5천 원에 취득했으니까 이득을 받으니까 증여세. 그게 아버지 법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주주 중에서는 법인 주주가 될 수도 있으니까. 유상증자에 참여를 안 했어. 그럼 법인 주주야. 그러면은 부당행위 계산 부인 입금 불산입 손해본 금액 자체가 100만 원이다. 그럼 100만 원 기타 세율 유출. 법인 입장에서는 이 과세가 된다는 거고요. 반대, 해당 법인 입장에서 얘도 법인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입금산입 법인이 이득을 받다. 입금산입 자산 100만 원 유보 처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 처분을 할 때 손금산입으로 유보 추인이 될 수가 있고요. 결국은 법인 주주는 입금불산입 부당행위 계산 부인 100만 원 기타 세율 유출, 개인은 과세 문제 없고요. 이익 본 사람은 법인 주주는 입금 산입을 했다가 자산을 유보시킨 후 향후에 처분할 때 유보를 추인하는 것이고요. 개인 주주는 간접적으로 이득을 받기 때문에 증여세가 나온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